네, 회사에는 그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그 업무에 대한 배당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. 업무를 어떤 그 할당을 받다, 업무를 지정을 받다, 이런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. 먼저 제일 잘 아시는 것이 인턴십이죠. 어디에 가서 하는 거. 근데 인턴십은 많이 아시는데요. 그 한국에는 externship은 별로 잘 없어요. 어디 파견돼 가지고 그 가는 경우죠. 그래서 인턴십과 externship이 두 개가 다 있다는 거. 인턴십, externship, 인턴십, externship에서 파견해서 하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업무를 지정을 받다 할 때 assign, assignment, assigning 이런 표현을 씁니다. assign, 나 거기에 assign 됐어 일 때 우리가 assign, assign, assignment, assigning 이런 표현을 씁니다. 그 다음에는 딱 여기 지정된 요거 이거가 designation, designation, designation. 약간 어렵죠? 딱 지정된 업무, designation, designation. 그런데 제일 좋은 것은요, 프로모션이죠. 우리가 진급하는 거 프로모션. 우리가 그 뭐 상품을 프로모션하다 뭐 이런 거 많이 쓰는데 바로 그겁니다. 우리가 프로모션을 하죠. 그런데 조심할 거는 이런 그 어떤 업무에서 tardiness, tardiness는요, 굉장히 그 나태하고 빨리빨리 안 하고 지연을 시키고 이럴 때는 우리가 전부 다 그 프로모션에서 거꾸로 이렇게 그 강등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인턴십과 externship 있다는 거, 의외로 미국에는 externship 제도가 굉장히 많아요. 파견이 돼가지고 오랫동안 거기서 그 1년 이상 그 일을 하는 걸 제가 많이 봤고요. 업무에 그 어떤 할당을 받다 할 때 assign, assigning, assignment. 그 다음에는 딱 정해져 있는 게 designation, designation, designation. 거기에 그 S 발음이 그 desi 발음이 나는 거, designation 발음 이상하죠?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나 갖고 싶은 promotion, 문제는 tardiness, 어떤 꾸물거리고 지연하는 것은 안 됩니다. tardiness는 안 된다 해서 업무에 관련된 표현 한 번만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. internship, externship, assign, assigning, assignment, designation, promotion, tardiness.